크립토 토마토입니다. 오늘 날짜는 이천십구 년 사월 십오일이고요. 암호화폐 관련된 소식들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지금 현재 오천백칠십칠 불, 이제 다시 한번 오천이백 불대를 도전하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다른 알트코인들 역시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로 준비한 소식은 바로 트론 호재 관련된 소식입니다. 이 저스틴 선의 트윗이 보이고 계시죠? 앞으로 이 트라발라 웹사이트를 통해서 전 세계 이백십 개국 오십오만 개 이상의 호텔에서 트론을 사용해서 예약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트론을 사용해서 예약을 하게 될 때 십오 퍼센트의 할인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니까 이제 굉장한 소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처럼 암호화폐 사용을 독려하기 위해서는 암호화폐를 사용함으로써 오는 그런 이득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을 잘 이렇게 캐치를 한 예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세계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트론을 사용해가지고 십오 퍼센트 할인을 받으면서 이제 호텔을 예약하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이 암호화폐를 사용해서 결제를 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다음 소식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비에이티, Basic Attention Token이 다시 한번 큰 상승을 보여줬었죠. 아마도 이것이 이유가 아니었나 싶은데 미국 주류 신문사가 비에이티 토큰을 통해서 구독 결제 서비스를 제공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미국의 오 대 신문이자 서부 지역, 서부 지역 최대 신문 로스앤젤레스 타임스가 최근에 브레이브 브라우저 출판 플랫폼으로 정식 등록을 했습니다. 자, 이런 것을 계기로 해서 비에이티를 통해서 해당 출판물에 대한 정기 구독료를 결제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외에도 브레이브 브라우저로 결제할 수 있는 이제 꽤 큰 미디어가 있는데 거기에는 가디언, 워싱턴 포스트 등이 있다라고 하고요. 그 외에도 굉장히 많은 협력 업체가 있기 때문에 Basic Attention Token의 미래는 굉장히 밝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중국 관련 기사가 나와가지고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두는 역시 중국 나라 자체에서 채굴을 금지하는 것에 관한 것인데요. 여기 이렇게 목록에 나와 있다고 하는데 제가 한자는 모르지만 이것이 바로 암호화폐 채굴 사업을 도태산업으로 지정한다라는 그 문서의 한 부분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침 때문에 가장 큰 타격을 입을 것으로 예상되는 세계 삼 대 암호화폐 채굴기 생산업체인 비트메인, 자난 윈즈, 이방궈지는 이미 지난해부터 업황 부진으로 인해서 생산을 일부 중지하는 한편 이들 업체의 아이피오 추진도 백지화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채굴의 핵심인 마이닝 풀 분야도 지각 변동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비터나루, 비트메인이 운영 중인 앤트풀을 이용해서 비롯해서 비티씨 닷컴, 비티씨 닷탑, 비아이티씨 등 중국 업체가 사실상 전세계 채굴 시장을 주도를 해왔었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 크게 변화가 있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계속되는 내용을 읽어보면은 중국이 지금 행하고 있는 행위가 이제 대한민국이랑 좀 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 나오게 됩니다.
계속해서 읽어보면은 전문가들은 대체로 이번 조치로 채굴 업계에 대한 타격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면서도 블록체인 산업에 대해서는 낙관적으로 내다봤다. 충칭공상대학 블록체인 경제연구소 류창융 교수는 발개위의 방침이 확정되면은 각 지방정부는 채굴장 운영 중지에 착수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다만 이번 조치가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발개위 투자연구소의 우야핑 주임은 지도 목록은 당국의 산업 정책이, 정책 방향이 구체화된 것이다. 블록체인 서비스 분야는 이번 목록에서 빅데이터, 클라우드와 더불어서 성장 촉진 산업으로 지정되면서 블록체인 분야에 더 많은 자본의 투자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암호화폐는 죽이고 블록체인은 살리겠다. 이런 중국의 의지가 보이는 것인데 한국이랑 지금 좀 비슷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죠? 자, 과연 거래소도 단속을 하게 될 것인지 그런 부분도 저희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중국의 많은 투자자들이 이미 브이피엔을 사용해서 암호화폐를 이제 사고팔고 하고 있는데 저번에는 브이피엔도 막겠다라고 한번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과연 그것을 실행을 할 것인지 그것도 한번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겠죠. 자, 그 다음에 개구장이 비탈릭이 이야기합니다. 이더리움 이 점 영은 계획대로 진행 중에 있으며 나는 자신 있다. 자, 굉장히 멋진 티셔츠를 입고 나왔죠. 이 유니콘 같은 이 알파카, 그리고 고양이, 유에프오, 무지개까지 비탈릭이 얼마나 순수하고 해맑은 청년인지를 보여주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헛소리 그만하고 바로 기사를 읽어보면은 비탈릭 부테린이 최근에 인터뷰를 통해서 정확히는 팟캐스트에 출연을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더리움이 다른 프로젝트의 성장 속에 스마트 계약 헤게모니 속 시장 점유율이 줄어드는 것은 피할 수 없는 문제다. 지난번에도 이렇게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런데 이러한 것들이 이더리움 이 점 영 진행에 방해가 되지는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더리움 이 점 영은 이러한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차질 없이 한 걸음 한 걸음 나가고 있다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더리움 이 점 영은 sharding을 적용해서 확장성을 크게 증가시키는 한편 작업 증명에서 지분 증명으로 변화를 하는 그런 단계라고 볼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난번에 한국에 와가지고 이더리움은 업데이트를 통해 데이터 검증부터 기록까지 육 초 만에 끝낼 수 있다라고 이렇게 발언을 했다라고 합니다. 지금 뭐 너도 나도 이더리움을 잡겠다라고 새로운 기술을 가지고 나온 코인들이 꽤 여러 개가 있죠. 그런데 사실상 지금 현재 이더리움만큼 사용이 많이 되는 그런 코인도 적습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코인들을 보면은 거의 다 이알씨 이십 토큰 기반인 코인들이 많기 때문인데, 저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해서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다음 아이콘 관련된 소식이 나왔습니다. 아이콘이 유엔 산하 기구인 국제전기통신과 양해각서를 체결했다라는 그런 소식이 나온 것인데요. 이를 통해서 글로벌 스타트업 생태계의 블록체인 신기술 도입 활성화를 목표로 함께 프로젝트를 추진한다라고 합니다. 자, 아이콘 관련된 좋은 소식 한 가지가 나왔었고요. 다음은 조셉 영이 이야기하기를 최근에 씨씨엔에서 기고한 칼럼을 통해서 원체인 에프엑스 데이터에 따르면은 올해 일월 이후 달러 대비 비트코인 가격이 삼십칠 퍼센트 상승했다. 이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 나스닥 백을 포함한 대부분의 지수를 웃도는 그런 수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지금 이천십구 년 일 분기가 지났는데 아직까지 주식보다 비트코인이 우세하다, 성적이 더 좋다라는 것을 저희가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부분 중에 하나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올해 안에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가 주식보다 더 나은 투자 수단이라는 것을 확실히 이렇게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성적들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미국 주식들이 잘 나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는데 저는 올해 안에 저것이 조금씩 흔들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그것에 대한 근거로는 자사 주식을 매입하는 것이 이제 과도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 또한 중앙은행에서 계속해서 이티에프 등 여러 가지 자산을 매입을 하고 있는데 그것에도 한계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각 기업이라든지 그런 곳들도 이제 빚이 많기 때문에 그 빚을 갚으려면은 그 사들였었던 자사 주식을 다시 내다 팔아야 되는 그런 시간이 올 것이기 때문이죠. 뭐 일단 이런 부분들은 지켜보면은 자동적으로 결과가 나올 텐데 그 안에서 비트코인이 정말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인도 결제공사 이하 엔피씨아이가 디지털 transaction 강화를 위해서 블록체인 기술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미디어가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엔피씨아이 같은 경우는 우연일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어제 리플 영상에서 다뤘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바로 엔피씨아이와 리플사가 계속해서 둘이 함께 일을 해오고 있었다라는 기사를 제가 공유를 했었던 것인데요. 이런 변화의 움직임은 이제 어쩌면 당연한 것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자, 앞으로 이와 관련해서 중요한 발표가 나올 수 있는지 저희가 관심을 갖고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다른 인도 관련 소식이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에스가 기업형 블록체인 플랫폼 넥스레저의 해외 진출 확대를 위해서 전 세계 구백여 기업에 아이티 서비스를 제공하는 글로벌 기업 인도테크 마인드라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삼성 에스디에스는 테크 마인드라와 공동으로 인도, 미국, 유럽에서 블록체인 사업 기회를 발굴하고 넥스레저 고도화를 위한 기술 개발에 협력할 계획입니다. 자, 미국에 아이비엠이 있다면은 대한민국에는 삼성이 있죠. 이 삼성의 전 세계적인 블록체인 사업 성공을 기원하면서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 코인 관련된 작은 업데이트가 한 가지가 있는데요. 엔진 토큰은 이알씨 천백오십오 토큰을 사용하는데 이것을 사용해서 아이템 가치를 부여하고 각 아이템을 대체할 수 없는 자산으로 만들 수가 있다. 여기는 이 멀티버스라는 그 다중우주라는 개념이 나오게 되는데 영화 레디 플레이어 원 같은 그런 개념이라고 합니다. 제가 그 영화를 시청을 안 해가지고 어떤 내용인지 자세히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이를 통해서 여러 게임들의 게임 내에서 아이템들을 통합을 하는 것이 가능하고 여러 게임 다른 여러 세계에서 그 아이템들을 이동을 시킬 수가 있고 각 세계마다 저장을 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 컨셉 아트를 올리면서 이런 발표를 했는데 이것이 엔진 코인 기반으로 만든 그 아이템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엔진 토큰으로 만든 블록체인 아이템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아이템의 가치는 백십오만 오천칠백칠십칠 개의 엔진 토큰이 이제 한데 뭉쳐있는 그 정도 값어치라고 합니다. 환산을 하면은 십오만 달러 상당이라고 하는데 어마어마한 그런 가격이 들어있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것은 멀티버스 퀘스트를 완수하고 나면 주-, 수여하게 되는 그런 상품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자, 한마디로 게임을 함으로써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인데 그 보상이 엄청나죠? 이거 아무래도 전 세계 게이머들의 그런 혼을 불태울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 역시 곧 있으면 대한민국에서 싹쓸이 한다라고 기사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이 엔진코인의 야심찬 프로젝트 성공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모건 크릭의 공동 창업자인 앤서니 팜플리아노가 다시 한번 암호화폐 장점에 대해서 인터뷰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가 이야기하기를 나쁜 사람은 어디에 있든 나쁜 짓을 한다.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스캠 범죄가 일어나기 마련이다. 하지만 적어도 누가 언제 어떤 부적절한 행위를 했는지 알 수 있다라고 밝혔고요. 이제 팜플리아노는 계속해서 하지만 법정 화폐는 이러한 정보들을 기록할 수 없기 때문에 현금을 이용한 범법 행위는, 범법 행위는 줄어들지 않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실제로 무슨 마약 거래를 한다라든지 자금 세탁을 하는데 계속 암호화폐가 쓰인다라고 언론에서 떠들고 있는데 실제로 현금을 사용해서 그런 짓거리를 하는 행위가 더 많습니다. 경우가 많고 현금은 추적이 되지 않죠. 그리고 항상 암호화폐를 견제하는 은행들, 미국의 대형 은행들 중에 자금 세탁 그런 것에 걸려가지고 벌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내는 은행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돈지랄을 해가지고 실제로 감옥에 가는 예는 없다라고들 하고 있죠. 하지만 암호화폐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제 그런 부분들은 오히려 더 방지가 가능하다, 추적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비트코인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의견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명 경제학자이자 비트코인 투자 분석가인 투루 데미스터, 그가 이야기하기를 현재 비트코인의 발전 흐름은 과거 인터넷 초기와 비슷하다.
내가 앞서 이천십사 년에는 이천이십 년까지 비트코인 보유자가 오억 명 이상 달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것은 너무 좀 낙관적인 그런 부분이었긴 하지만은 난 장기적인 안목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의 그런 전망은 아직도 굉장히 밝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암호화폐 지갑 업체 씨이오가 이야기하기를 지난 십 년간 업계 발전 결과 비트코인 보유자가 육천만여 명까지 증가를 했다. 매월 백만 명의 신규 투자자가 증가하고 전세계 일평균 십억 달러 이상의 거래가 발생한다. 고로 비트코인의 지속적인 발전에 힘을 실어주는 데이터라고 볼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에 관한 이제 전망을 밝게 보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 여기에 덧붙여서 바이낸스 리서치 결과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알트코인 가격이 같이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이는 상승 전환의 신호라고 볼 수가 있다. 그리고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의 가격은 이미 바닥을 쳤다라고 분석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제가 잠깐 제 사견을 보태자면은 이 바닥을 쳤다는 분석이 나온 것까지는 맞을 수 있는데 바닥을 쳤다라고 해서 그 근처까지 다시 내려가지 말란 법은 없습니다. 확실하게 추세 전환이 이루어질 때까지는 언제나 하락을 이렇게 염두에 두고 계시기를 바라면서 계속해서 읽어보면은 바이낸스 리서치에 따르면은 이 기간 중에 지난 삼월 중순까지 구십 일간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상관관계가 시장 역사 중 가장 높았으며 과거로부터 상관관계가 높아지는 시기에 보통 가격의 향방이 달라졌다. 이는 가격의 상승 신호일 수도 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또한 바이낸스 리서치는 미국 주식시장보다 다섯 배나 높은 회전율은 암호화폐 투자자들이 전통시장의 투자자들보다 더 활달한 투자 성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드러낸다라고 덧붙였는데, 이 활달한 그런 부분도 있지만은 아무래도 암호화폐 시장이 먹을 것이 더 많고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노리고 들어온 사람들이 많지 않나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에 의해서 선진국과 개발도상국 간의 비트코인 사용 패턴이 다르다라는 그런 리서치 조사도 나왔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이 오렌지 그래프가 이 개발도상국, 그리고 파란색 그래프가 선진국들의 비트코인 그 사용량 혹은 거래 횟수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이것에 대한 분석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차트를 비교하면은 오렌지 차트가 선진국에서의 거래량을 크게 웃돌고 있음을 알 수가 있다. 더 재밌는 점은 이천십팔 년에 암호화폐 거품이 꺼질 때 가격 폭락함과 동시에 두 시장에서 암호화폐 통화의 거래량이 일단 감소했지만은 그 후에 개발도상국의 암호화폐 거래량의 증가 경향이 있다는 점이다. 선진국 시장과 개발도상국 시장 양쪽에서 투기 목적이나 투자 목적으로 거래가 되고 있지만은 로컬 비트코인스 데이터의 분석에 따르면은 개발도상국에서의 비트코인의 거래의 대부분은 투기적인 이유가 아니고 결제 등의 practical use, 실생활에서의 사용이 목적이라고 한다.
개발도상국의 법정 통화가 서서히 불안정해지고 있고 동시에 벤모와 같은 편리한 앱으로 접근이 제한되고 있는 경우가 많다는 점에서 개발도상국 시장의 시민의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가 선진국 시장에 비해 더 많아지고 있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마디로 먹고 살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사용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어떻게 보면은 그 나라 경제가 망하면은, 나라가 몰락하면은 그 나라에서 비트코인이 흥할 가능성이 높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 이제 굉장히 씁쓸합니다. 항상 안 좋은 예에 대표적으로 등장하고 있는 베네수엘라, 이제 이렇게 생겼죠. 거리의 화폐가 법정 통화가 난무합니다. 그냥 나라 하나를 그냥 국에다 말아가지고 먹어버렸죠. 그냥 이 시민들이 불쌍할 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준비한 소식이 있습니다. 예, 최근에 트럼프가 이런 발표를 했죠. 멕시코에 짓는 장벽은 일 년간의 유예를 주겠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트럼프가 백기를 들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 일 년 동안 멕시코가 바꾸겠습니까? 전혀 안 바꾸죠. 그 기간 동안에 불법 이민자들은 더욱더 많이 미국으로 이렇게 넘어오게 될 것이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에 대한 차선책으로 트럼프 정부가 이번에 진행하고 있는 그런 정책이 있죠. 아직 이제 시작이 됐다라거나 확실하게 하겠다라고 발표가 나온 것은 아니지만은 그의 의견에 따르면은 벽은 짓지 못하겠지만은 장벽은 지을 수 없지만은 미국으로부터 멕시코로 송금을 막아버리겠다. 이 불법 이민자들이 멕시코로 돈을 보내는 것을 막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기사에 보면은 미국의 불법적인 멕시코 이민자들이 집으로 멕시코로 얼마나 많은 돈을 송금하는지는 확실하진 않지만은 한 보고서에 따르면은 이천십팔 년도에는 총 삼백삼십억 달러가 미국에서 멕시코로 송금이 되었으며 또한 이것은 멕시코에서 기준으로 봤을 때 가장 큰 이제 외국 자본이 들어오는 출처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이것이 완전히 확실하게 이제 시행이 되겠다라고 나온 그런 사안은 아니지만은 만약에 시행이 된다 그러면은 사람들은 또 다른 방법을 강구를 하게 되겠죠. 그 대표적인 예로 말 그대로 현금을 그냥 우편 봉투나 소포에 넣어가지고 멕시코로 부칠 수도 있겠고, 그 외 직접적으로 현금이나 값어치가 나가는 물건을 전달을 할 수는 있겠지만은 문제는 그렇게 됐을 경우에 중간에 분실될 경우 이제 영영 찾을 수 없게 된다라는 단점이 있겠죠. 만약에 이런 움직임이 많이 일어난다 그러면은 우체부가 뭐 이렇게 중간에서 가로채는 일들도 많이 생기게 되지 않을까 하고 우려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한 모든 부분들을 고려를 해봤을 때 가장 합리적이고 이상적인 방법은 아무래도 비트코인을 사서 보내는 것입니다. 이 비트코인을 사게 되면은 이제 소유도 굉장히 편하고 보낼 때도 편하고 받는 사람도 백 퍼센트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국제 송금을 이용하는 것보다 수수료도 훨씬 더 싸죠. 받은 사람들은 비트코인 보유를 위해서 스마트폰 한 대만 있으면 됩니다. 이 얼마나 편안한 그런 거래 방식입니까? 자, 그래서 예를 들어 이 삼백삼십억 달러 중에서 이 중에서 절반이라도 비트코인으로 전환이 된다. 그러면서 비트코인을 보유하는 사람이 늘어난다 그러면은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충분히 도움을 줄 수가 있겠죠.
자, 과연 저희가 예상하고 바라는 대로 일이 진행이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 미국 정부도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대안을 따로 세우지는 않았을까 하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이것이 시행이 될 것이다 안 될 것이다 결정이 난 상황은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가격 상승과 더불어 가지고 비트코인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부디 이러한 전망들이 현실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그것도 빠른 시일 내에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전달해드린 정보들이 도움이 되셨거나 재미있으셨던 분들께서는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정보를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릴 수 있도록 이제 광고 시청을 처음부터 끝까지 끝날 때까지 꼭 시청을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 채널의 운영은 지금 현재 유튜브 광고에 온전하게 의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부탁의 말씀을 드리면서 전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